저희 부모님도 제가 직접 임플란트를 해드렸을 만큼 임플란트만큼 임상적으로 증명된 치료는 없습니다. 하지만 임플란트가 자연치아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다? 그건 솔직히 거짓말입니다. 임플란트는 어디까지나 대체재고 엄연히 인공적인 구조물입니다. 차이가 있죠. 문제는 이 차이를 모른 채 자연치아처럼 무심코 사용하다가 보철물 파손이나 잇몸 염증, 심하면 재수술로 이어지는 경우도 생긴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임플란트와 자연치아의 결정적 차이 5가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아마 그동안 어느 치과에서도 들어본 적 없었던 이야기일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최영인입니다. 임플란트와 자연치아의 차이, 그 첫 번째는 치아 신경 유무입니다. 임플란트 후 이상이 있어도 늦게 알아차려 문제가 커지는 경우 원인은 치아 신경의 부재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우선 자연치아는 뿌리 안에 신경과 미세한 혈관이 있는데요. 덕분에 음식의 온도, 압력, 심지어 미세한 통증까지 치아로 어느 정도는 느낄 수 있죠. 하지만 임플란트는 말 그대로 인공 구조물입니다. 감각신경이 연결되어 있지 않고요. 외부 자극을 거의 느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겨도 바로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식사 중 실수로 쇠숟가락을 씹어도 모를 수 있다는 거죠. 임플란트 보철물이 깨지거나 충격으로 주변 잇몸 조직이 일시적으로 손상되기도 하는데 단번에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 입안에서 피맛이 느껴지고 나서야 문제를 알아차리는 경우도 생기죠. 그렇다면 이런 문제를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조건 부드러운 음식만 먹고 평생 조심히 살아야 될까요? 그랬다면 임플란트가 자연치아의 최선의 대안이라는 말 자체가 어불성설이겠죠. 다만 임플란트 보철이 구강 내에 이제 들어가고 나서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는 지나치게 딱딱하거나 뜨겁지 않은 음식 위주로 드시면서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를 잘 넘기면 임플란트도 충분히 자연치아처럼 오랫동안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임플란트와 자연치아의 차이 두 번째는 치주인대 유무입니다. 대부분 잘 모르시겠지만 치아에도 치아 뿌리를 둘러싸고 있는 인대라는 게 있는데요. 치아가 있고 인대가 있고 치아를 둘러싼 치조골, 뼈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단한 음식을 먹었거나 어디에 부딪혀서 다쳤다거나 이랬을 때 이가 막 흔들리는 경우가 간혹 있잖아요. 근데 몇 주가 지났을 때 그 치아가 흔들리지 않고 다시 단단하게 고정되는 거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 역할을 해주는 게 인대가 한 건데요. 그래서 이 인대는 치아와 잇몸뼈 사이에서 단순히 이 둘을 연결해주는 조직은 아닙니다. 치아와 잇몸뼈에 생기는 충격을 어느 정도 분산시켜주는 완충장치 역할도 하는 거죠. 하지만 임플란트는 역시 인대가 없습니다. 치주 인대 없이 뿌리가 잇몸뼈에 고정되기 때문에 같은 힘이라도 잇몸뼈에 보다 직접적으로 전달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충격이 장기적으로 누적된다면 뼈와 임플란트에 미세한 피로가 쌓이게 됩니다. 이게 임플란트가 흔들리는 원인이 되기도 하고 임플란트 뿌리나 또는 임플란트 기둥 또는 임플란트 보철이 바로 부러져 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대책은 없는 걸까요? 이런 부분은 사실 환자분 입장에서 조치를 취하기는 어렵습니다. 구조적인 문제이니까요. 그래서 애초에 임플란트를 심을 때 자연 치아의 차이를 감안해서 세심하게 설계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임플란트 보철물 높이를 자연치보다 아주 미세하게 낮게 조정하는 방법이 있겠네요. 이렇게 하면 저작 시에 자연치아가 먼저 닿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는 그 뒤를 따라 보조하는 구조가 되어 양쪽 모두를 오래 쓰기 좋습니다. 때문에 이 부분을 감안한다면 임플란트는 치과 선택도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런 교합 조정이나 보철물 높이까지 세심하게 설계해 줄 수 있는 식립 경험이 많은 치과에 가는 것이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길이니까요. 임플란트와 자연치아의 차이 세 번째는 수평적인 힘, 즉 측방력에 더 취약하다는 점입니다. 어느 날 임플란트가 흔들린다고 느낀다면 사실 그날 어떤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라 그동안 수평적인 힘을 지속적으로 받았을 경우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씹을 때 단순히 위에서 아래로만 힘이 가해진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수직으로 늘리는 동시에 좌우로 비트는 힘인 수평적인 측방력도 생기게 됩니다. 자연 치아는 앞서 말한 치주 인대 때문에 어느 정도 이 힘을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플란트는 수평으로 가해지는 측방력이 그대로 뼈에 전해지게 되죠. 이때 특히 취약한 부분은 앞니 쪽 임플란트입니다. 앞니는 얇기도 하지만 치아의 각도, 즉 치축이 아예 다르거든요. 아랫니는 수직에 가깝게 나지만 윗니는 사선으로 비스듬하게 나죠. 이때 아랫니로 윗니를 지속적으로 치면 측방력에 취약한 윗니 임플란트는 충격을 그대로 받게 되고요. 결국 문제를 일으켜 재수술까지 갈 가능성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좀 할 줄 아는 치과들은 앞니 임플란트 교합을 타이트하게 맞추지 않습니다. 충격이 덜 전해지도록 미세하게 교합 조정을 하는 거죠. 이건 환자분 입장에서는 체감하기 어려운 부분일 수 있지만 임플란트 수명을 결정짓는 의외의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앞니 임플란트를 고려하신다면 교합 조정까지 정밀하게 다뤄줄 수 있는 경험 많은 치과를 알아보셔야 합니다. 임플란트와 자연치아의 차이 네 번째는 염증에 대한 취약성입니다. 임플란트는 자연치아와 다르게 충치가 생기지 않습니다. 인공구조물이니까요. 반면에 잇몸 염증에는 자연치아보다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임플란트를 하면 이제 끝났다 안심하시지만 실은 이제 또 다른 시작입니다. 특히 임플란트를 하게 된 배경을 생각해보면 이미 관리 부실로 치아와 잇몸이 약해져 있었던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말해 과거처럼 관리하면 다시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 말이죠. 임플란트 주변 염증, 즉 주위염은 초기에 알아채기 어렵고 진행 속도는 더 빠를 수 있습니다. 잇몸이 붓는 정도에서 방치하면 잇몸뼈가 녹고 결국 임플란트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 단계까지 가면 재수술이 불가피해지죠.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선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우선 집에서의 관리 방법입니다. 꼼꼼한 양치질은 말 안 해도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거 말고도 치실이나 치간칫솔 또는 워터픽까지 이용하여 치아 보철물 틈새까지 관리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 저희 치과에 검진받으러 오신 분들 중에 유독 잇몸이 건강한 분들은 하루에도 여러 번 치실을 쓰신다고 하더군요. 이건 제가 공통적으로 확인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정기적으로 치과에 와서 검진받는 것입니다. 치과는 문제가 생기기 전에 오는 곳입니다. 통증이 있고 증상이 심해서 왔을 때는 이미 일이 많이 커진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잇몸 염증은 초기에 발견해서 대응하는 것이 큰 문제 없이 넘어가는 길입니다. 임플란트는 심으면 끝이 아닙니다. 잘 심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잘 관리하고 지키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임플란트와 자연치아의 차이 마지막은 저작력, 즉 씹는 힘이 다르다는 겁니다. 임플란트 후 초반에 환자분들이 당황해 하시는 부분 중 하나죠. 임플란트는 씹는 힘이 자연치아보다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자연치아가 튼튼할 때 힘을 100으로 보이면 임플란트는 약 70에서 80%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구조적으로 여러 완충 기능이 있는 자연치아가 상대적으로 더 강한 저작력을 낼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자연치아도 일상에서 100%의 힘을 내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이 저작력 차이는 자연치아에 비해 상대적으로 약하지만 다른 치과 치료와 비교한다면 오히려 강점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틀니를 예로 들어볼까요? 틀니는 자연치아가 100일 때 20% 또는 잘 씹었을 때 30% 정도의 힘을 내는데요. 이 정도면 식사하실 때 어느 정도 제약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임플란트는 웬만한 건 문제없이 먹을 수 있고 또 사용도 간편하죠. 무엇보다 틀니는 그리 보존적인 치료는 아닙니다. 오래 사용하면 잇몸뼈가 흡수되거든요. 반면 임플란트는 잇몸뼈에 부하를 주고 기능을 계속하도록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잇몸뼈를 유지시켜줍니다. 보다 보존적인 치료를 할 수 있죠. 임플란트를 하시게 되면 처음에는 두려움이 있으셨을 수 있습니다. 내가 쓰던 치아와 얼마나 다를지, 그로 인한 문제는 없을지 같은 걱정도 되실 거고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자연 치아와 임플란트의 차이는 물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어느 정도 방향도 잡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동안 치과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웠지만 사실 환자분들에게 필요한 내용이라 생각해서 정말 솔직하게 이야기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여러분께 필요한 얘기들로 준비해 오겠습니다.